반갑습니다. 좋은 날이죠. 오늘도 복된 날이죠. 또 그런 귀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2024년 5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금요일이네, 그죠? 네, 매주 금요일마다 제가 하는 말이지만 시간이 정말로 빠릅니다. 그죠? 자, 오늘 또 오늘 지나고 내일 지나면 또 5월 둘째 주가 지나고 5월 또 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시간 너무 빠른데, 그죠? 그래도 잘 지내 계시죠? 날마다 주님 주신 은혜와 또 감사와 재정과 건강으로 잘 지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5월 17일이고요. 오늘 우리 맥체인성경읽기는 몇 페이지냐면은 94페이지 137일차입니다. 자, 오늘 말씀 출발하겠습니다. 137일차 첫 번째 말씀은 시편 69편이고요. 두 번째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입니다. 먼저 시편 69편입니다. 이 보면 다윗이 참 힘들고 어려운 때에 자신의 참 힘듦을, 어려움을, 고난을, 아픔을 고백하는 시입니다. 얼마나 힘들었던지 2절 보시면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이 물에 빠졌다는 것은 너무 죽고 싶으면 괴로운 그런 시간들이 이어졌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 성경에서 주로 물이 부정적인 의미로 등장할 때는 주로 죽음 또는 아주 죽음의 세력 그런 것들을 상징합니다. 자, 그렇게 어려운 시간을 쭉 보내고 있고요. 또 14절 보시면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얼마나 큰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미워하는 자들도 참 많고 또 죽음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 15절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자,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17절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 얼굴을 내게 돌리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얼굴을 본다라는 것은 관찰하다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돌봐주다, 함께하다, 또 도와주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야, 너 이거 너 동생 잘 지켜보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이때 그냥 얼굴을 쫙 보고 있으라 하는 것이 아니라 잘 돌봐주고 뭔 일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살펴주고 또 일이 있을 때 또 직접 좀 도와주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 저를 그렇게 지켜봐 주시고 돌봐주시고 도와주십시오 라고 시편 기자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자, 30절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그러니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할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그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사를 드린 것보다 하나님을 훨씬 더 기쁘시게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무엇을 생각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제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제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이 없으면 제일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다 고난이 없길 바라도 누가 고난이 있길 바라겠습니까? 고난은 기쁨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조차도 우리는 고난은 고난이고 아픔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없으면 제일 좋겠습니다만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 고난이 올 때 하나님 제 삶을 만져주십시오. 제 마음을 위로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을 더 증거하고 막 구석에 숨거나 도망가거나 막 얼굴 막 찡그리고 왜 이래 막 나 왜 이래 막 이렇게 살지 않고 하나님 은혜 주셔서 제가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드러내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고난과를 잘 버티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는 이렇게 적용을 해보고요. 두 번째는 베드로전서 4장 99페이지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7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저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오늘 베드로는 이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는 성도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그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이것이 베드로 전서죠. 그죠? 자, 마지막에 가까웠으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자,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것은 깨어있고 긴장하라는 것입니다. 막 어떤 너무나 막 가슴 조마조마 긴장 그런 것이 아니라 날마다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날마다 주의 말씀대로 잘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자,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자, 지금 베드로는 각 개인에게 이 편지를 쓰기도 했지만 공동체 안에서의 편지를 읽기를 원했습니다. 자, 공동체 안에서 마지막을 살고 있고 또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에게 무엇을 부탁하고 있습니까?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뜨겁게. 나 뜨겁습니다. 그렇죠? 왠지 막 부부 사이에 남녀 사이에 있는 그런 사랑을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런 뜨거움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꾸준히 확실히 드러나도록 사랑을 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그러니까 말씀으로 서로 잘 대하라는 것이죠. 성경 말씀 잘 보시면 말씀 가운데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것을 말씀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상대방을 대할 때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꾸준히 하라는 것입니다. 왜 꾸준히 됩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꾸준히 사랑하는 것조차도 쉽지 않다는 거죠. 뜨겁게 사랑해서 만났지만 그 만남이 사랑 가운데 쭉 이어지는 경우가 참 쉽지 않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도 그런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다면 사랑하지 않았던 어떤 뜨거운 사랑을 만난 그런 사이가 아닌 그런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쭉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 붙잡고 그렇게 쭉 서로 사랑하면서 지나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래서 그 사랑을 어떻게 하느냐? 9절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들이 있죠. 그것을 청지기같이 봉사하라는 것입니다. 청지기는 누굽니까? 주인이 아니라 관리자죠. 맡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좋은 것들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셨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서로 나누고 돕는, 서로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 안에서 잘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받은 걸 가지고 남에게 그런 베풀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돈이 없는데 어떻게 돈을 가지고 베풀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런 걸 받았을 때, 아, 이것은 은혜구나. 하나님 이 돈을 잘 관리하라고 주셨구나. 아, 이 건강도 은혜구나. 요거 시간, 지혜 다 은혜로 하나님 주셨구나. 그럼 내가 이걸 어떻게 잘 관리할 수 있을까? 그러면서 은혜로 나눈 삶을 말씀하는 것이죠. 오늘 공동체 안에서 그것이 바로 사랑으로 살아간다는 것이고, 또 이것을 한 번, 두 번 단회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해야 한다 라고 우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꾸준히 하는 것이 제일 힘들죠, 그죠? 한 방, 우리 한 방 좋아하잖아요. 한 방, 그죠? 두 번, 세 번, 한 네 번까지 어떻게 하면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다섯 번부터 참 힘듭니다. 여섯 번, 일곱 번 꾸준히 매 순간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 안에 거해야죠. 말씀 안에 거할 때 말씀의 힘을 받고, 아, 내가 이거 했어야 되는 거구나. 아, 내가 이거 포기했는데 다시 한번 해봐야겠구나. 아, 요거 한번 새롭게 한번 시도해봐야겠다. 야, 요거 한번 내가 조금 더 좋은 방법으로 한번 해봐야지 하는 그런 방법과 그런 마음들, 힘들을, 지혜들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힘으로 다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그러나 우리 힘으로 다 할 수 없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잘 섬기며 또 우리가 받은 것, 주님께 주신 것을 받음으로 청지기로서 다른 사람들 나눠주며 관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주신 것을 공동체를 위해서 잘 쓸 수 있고 꾸준히 좀 쓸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사람, 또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잘 지내시고요. 또 오늘 또 토요일 또 주일배 잘 지내시고 저는 다음 주 화요일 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뵙겠습니다.